예, 숨구멍이 요거예요.
아, 법제 다루기 딱 좋은 거예요.
예, 이 까다로워, 이놈. 이 떫은 맛을 중화시키면은 약성은 살리면서 떫은 맛을 빼내야 되거든.
네, 여러분들 연잎차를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아셨죠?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다 하고요.
이 연잎도 이렇게 수확할 때가 있다고 그래요. 저는 어리고 그 다음에 새싹이 돋아나는 그 연잎이 굉장히 우리 몸에 좋은 줄 알았는데 그건 전혀 아니고요. 어느 정도 연도 성장을 해야 약효를 발휘한다고 하네요.
네, 예, 맞아요.
여러분, 네, 지금부터 서리 내릴 때까지 수확한다는데 연잎에 대한 정보를 오늘 처음 알게 됐습니다.
약효로 볼 땐 딱 지금은. 네.
여러분, 이 내용 잘 기억하시겠죠? 지금까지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. 우리 대표님 고맙습니다.
네, 저도 감사합니다.
네.